요번 그 원로 연극인에 선정된 작품은 생일 더 다크라는 음, 제목을 달고 공연을 하게 되는데, 요 작품 속에 그 연기하는 패턴이 제 연기 철학을 가장 많이 집중화시킨 작품이라고 생각을 해서 택했고, 또 이 작품으로 인해서 제가 이천오 년도 캐나다 어, 세계 연극제에서 최고 작품상과 연기상을 수상을 했기 때문에 그 의미가 크다고 생각해서 이제 이 공연을 하게 됐습니다. 그리고 에, 줄거리는 사람이 살면서 배신당하고 상처받고 어, 이런 속에서 인간관계에 어떤 그 고립을 선언을 합니다. 그 아픔이 너무 커서 대사는 거의 상징적입니다. 어, 피지컬이 강한, 거의 그 움직임이, 예, 이건 마임은 아닙니다. <laughs> 어, 움직임이 강한 내적 이모션을 주로 쭉 끌어가면서 하는 연극이라서, 아, 그런 적인 중에서, 아, 정말 예술은 감탄보다는 한 배우의 어떤 그 연기력을 쭉 끌어가면서 끊임없이 집중하게 할 수 있는 감동인 부분이어야 된다는 내 철학을 여기서 보여주기 때문에, 어, 더불어 에, 많은 주위의 분들도 그렇고 또 우리 공연을 사랑해 주시는 관객 여러분, 또 관심 가져주시는 모든 분들이 끊임없이 저희 공연도 사랑해 주시고, 에, 많이 보러 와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